저는 여기 아들하고 같이 왔는데 원래 책을 좋아하니까 좀 빨리 많이 보고 싶어서 욕심이 있어서 왔어요. 왔는데 처음에는 그게 저 속발음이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갖고 아들한테 막 내가 속발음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더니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왜 엄마는 그렇게 고집이 세냐고. 제가 49년생이에요.
어.
71. 네. 그래가지고 이게 고집이 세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알았다고 이제 말 못하고 그러고 하다가 3일째 될 때는 자꾸 이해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욕심에. 무슨 글자인지 모르는데 그랬더니 강의를 뭐하러 들었냐고 나더러 그러면서 응? 강의 듣고서 이해하지 말고 그냥 속도를 올리라 그랬는데 엄마는 왜 그 말을 또 안 듣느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지난 2주째 강의 때 음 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읽으면서 음 하니까 그냥 어떻게 글이 보이느냐면 지금 제가 700자짜리, 700짜리 이거 페이지 그걸 하는데 이게 굉장히 조그맣고 이렇게 뭐랄까 흐려요, 글씨가. 근데 이제 저도 여기 눈 상태가 안 좋거든요. 황반변성, 뭐 백내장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 게 전부 왔는데 그래서 이걸 하는데 흐리게 보이는 게 진하게 보여요.
아,
예, 진하게 이렇게 보이면서 그러니까 진하게 이렇게 써놓은 것 같이 이렇게 보이면서 눈은 여기가 이제 뇌는 이만큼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넘어가야겠다. 뇌를 속여야지. 이제 선생님 말씀 속여야지 하니까 그게 홀딱 뛰니까 그 다음에는 한 5줄, 그 다음에 3분의 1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더니 그 다음에 반 보이고, 그 다음에 쫙 보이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다음에 만자 정도 됐을 때는 one page reading이 돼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만 페이지 넘으니까 두 장이 그냥 한꺼번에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팔이 이게 <laughs> 별로 안 좋으니까 여기다 물 넣고 해서, 예, 물로 해서 막 책 막 이렇게 두꺼워질, 너무 더 빨리 할 수도 있는데 못 하는 거예요.
어,
너무, 그러니까 하다가 두 장 넘어가면 또 다시 이렇게 하고서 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어, 어,
그래서 좀 제가 창피해가지고 <laughs> 말 지난번에 누구냐고 이렇게 묻질 않아서 참 다행이다.
어, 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 어떡하지, 나 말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예, 마이크 주네요.
음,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그 글자가 이렇게 진하게 보이면서 그냥 눈보다 이게 빨리 내려가더라고요, 뇌가.
음,
아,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맨 처음에 이거 거짓말 하니까 제가 이런 거 있어요. 보다가 하다가 이거 거짓말, 내가 날 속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더 진해져요.
어머,
그 글자가. 그래서 그럴 때 내가 천천히 보려고 하면 그 다음에 넘기면 확 더 진해지고 더 진해져요. 그러니까 아, 이거 사실이구나. 이거 정말 기적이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얼마나 아니, 제일 많이 하시는 훈련이 뭐를 제일 집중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떤 훈련? 제일 좋으신?
제일 저는 이제 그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기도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것도 좋고요.
명상.
예, 명상도 좋고 왼쪽 가리기, 예, 이렇게 이제 오른쪽 가리고 해서 저는 이거 종이로 이렇게 가려가지고 안경을 써야 돋보기 써야 하니까 그렇게 해서 가려서 그렇게 하고
아, 그 흐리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막 좋아져요.
절대 안 그래요. 그냥 처음에는 이게 그 가리고 할 때 처음에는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정도는 약간 흐리게 흐리게 보이면서 그 다음에 세네 줄 이렇게 보이면서 다 보여요.
처음에는 흐리죠. 네.
그러니까 한 장, 두 장만 넘기면 지금은 처음부터 내가 하겠다고 집중하면 5초 눌러, 5분 눌러놓고 딱 하면 그냥 까맣게 다 보여요. 그냥 진하게.
그리고 평상시의 시력보다 훨씬 좋아졌다는 걸, 보인다는 거죠.
예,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면 되겠지.
자기 시력과 상관없이.
예, 시력하고 상관없더라고요. 그냥.
저도 만족해요.
예, 그냥 그 시력하고 상관없이 그냥 내가 하겠다는 그 신념 또 해야 되겠다. 또 난 다 죽기 전에 더 만권을 읽어봐야 되겠다. 그런 목적이 있으니까. 그리고 할 수 있다. 그거 속으로 나 할 수 있어 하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힘들 때는 아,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걸 하고 계속 하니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하루에 얼마나 연습하셨어요?
하루에 몇 시간?
아니, 저는 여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이제 3분 명상 그렇게 브레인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하고 5분 총 1시간 반 정도.
시간은 몇 시간? 하루에 한
집중한 시간 하루에 1시간 반이요.
예, 예, 1시간 반 정도.
얼마나 많은 거죠?
그렇게 하면 다 됩니다.
아.
저도 합니다.